네, 헤라님.
음.
조국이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전청조를 패러디해서 I am 신뢰 이 게시물을 올렸다가 입시 비리 혐의가 있는 상황에서 본인이 할 소리냐 이런 이제 비난을 받으니까 네 시간 후에 새롭게 누가 떠오르냐요 이런 문구를 추가해서 이게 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윤 대통령에 대한 얘기다 이런 뉘앙스를 풍겼다고 합니다.
음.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는지.
음, 그분은 자기 수치를 너무 버렸어. 사람은 누구나 자기 자신을 수치스럽게 생각하는 마음과 자기 자신이 자랑스럽고 되게 사랑스럽고 자기를 인정하는 마음과 두 개가 같이 있어요.
음.
그러면 사람에 따라 조금 편향적이긴 해. 조금 자기를 인정하는 사람이 있고 지독하게 자기를 자학하는 사람이 있고. 근데 이분은 완전히 다 버렸어. 자기를 수치스럽게 생각하는 마음 싹 다 버리고 자랑스러운 마음. 서울대 나왔고 잘생기고 인정받고 사랑받고 이렇게 자기 자신에 대해서 그것만 붙들어요. 이렇게 두 가지 마음 중에 하나를 완전히 버리면 내가 버린 마음은 세상에서 보여줘요. 또 자기가 그 마음과 하나 돼서 그 마음이 오도록 해. 수치를 떨어. 예전에 에스엔에스에 맨날 남을 수치 주고 자기의 수치를 인정 안 하는 사람은 수치당할까 봐 두렵겠지.
음.
그러니까 남을 수치 줘요. 약자가 원래 그래. 자기한테 자신이 있으면 안 그런데 자기 수치를 한번 보고 나야 자신이 있는데 안 받거든.
음.
그러니까 남이 나한테 어 너 뭐 별거 아니네 이럴까 봐 너무 두려워서 절대 그건 용인 못 하거든.
음.
미리 남을 수치 주는 거야. 그러다가 엄청 수치를 당했죠. 그렇죠? 당하고도 아직 정신 못 차린 거야. 자기의 수치의 존재. 조국은 자랑스러운 존재기도 하지만 수치스러운 존재기도 해. 수치스러운 마음이기도 하다고.
음.
조국을 떠올리면. 서울대에 나오고 똑똑하고 잘생기고 자랑스러운 마음이야.
음.
하지만 그렇게 남을 갖다 모욕하고 에스엔에스에 날마다 그리고 그런 표창장 위조 같은 그런 비리 일으킨 건 치욕이고 수치지.
네.
두 가지 마음을 다 인정해야 되는데 이거 죽어도 인정을 안 하는 거야. 이 마음은 싫다고.
음.
그러니까 누리꾼이 직접 얘기했잖아. 네가 어떻게 그렇게 얘기하냐? 이거는 너도 수치잖아. 이렇게 얘기한 거야.
음.
너도. 근데 그걸 인정을 안 해버려. 보통 사람 같으면 창피해서 도망갔어.
음.
나 같으면 그냥 어, 너무 부끄러워서 그냥 닫았을 텐데 수치를 너무 버린 나머지 수치를 못 느끼게 돼버린 것 같아.
음.
못 느껴서 그냥 이걸 보면 누가 떠오르냐고 하면서 내가 아니거든? 쟤거든? 근데 왜 그런 식으로 끝까지 고집부리면서 그러냐면 이분이 수치를 버리고 자기가 사랑받고 인정받는 거에 집착하는 이분의 에고가 선택한 방식이 직접 나 사랑해주세요는 또 못하는 거야. 그리고 남을 수치 줘서 남이 굴욕적이고 남이 불행해지고 남이 수치스러운 존재가 되면 상대적으로 나는 자연히 사랑받고 행복하고, 그러니까 친구 만났는데 친구가 결혼해도 실패하고 돈도 없고 뭐 너무 불행한 걸 보면 괜히 내가 행복한 것 같은 착각이 들잖아.
사랑받는다는. 음.
비교를 하니까 에고는. 그건 내가 갑자기 얘 만나고 얘 불행 듣고 내가 행복해진 게 아닌데 마음은 그렇게 착시를 일으키는데 너무나 수치스럽고 불행하고 힘든 자기 마음을 버리고 나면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
절대로 수치 인정 안 하면 남한테 수치 주면서 자기는 위에 있고 우월함이고 존경받고 사랑받고 인정받는다고 착각을 하지. 그런 식으로 사랑받으려는 사랑에 집착하는 에고니까 그런 행태를 보이는데 그런 행태를 보이는 자체가 이미 수치죠.
음,
그래서 그걸 보면서 조국이란 인간에 대해서 수치스러운 존재로 생각하는 국민들이 늘어나고 있고 계속 저렇게 하면 나중에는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을 거야.
음, 음.
날마다 무리를 일으키고 막 이러는데 사실은 그렇게 홍보를 많이 해준 거야, 방송에서. 그거에 비해서는 인지도가 다 알긴 알지만 지지하고 이런 사람이 극좌파 외에는 없잖아요. 자기의 인격을 스스로 망가뜨리는 행동을 하는 거야. 자기 마음의 그 수치를 다 버리면 그 수치라는 마음은 가해자가 돼서 이렇게 수치 인정 안 하고 고집 부리면서 자기 자신을 수치스러운 존재로 스스로 만드는 응, 그런 가해를 하는 거야.
만들어버리는.
그러니까 내 적은 나가 되는데 그 나라는 마음은 내가 버린 마음. 내가 어떤 마음을 싫다고 버리면 그 마음은 내 적이 돼버려요. 그래서 나 사랑받으려고 하는데 그게 알고 보면 더 나를 수치 주고 가해하는 그런 마음이 돼버리지.
음, 결국 그 게시물을 통해서 본 느낌은 조국 전 장관이 나는 죄가 없다. 잘못한 바가 없다. 계속 그걸 주장하는 고집으로밖에 안 보였던 것 같아요.
음. 고집 부리니까 국민들은 그걸 보면서 굉장히 그 사람의 인격도 수치스럽지만 미움이 올라오게 만들어.
네. 음,
왜냐하면 아니 권력이 있는 사람은 서울대 나오고 장관이 있는 사람은 그런 위조해도 괜찮은 거야?
음,
무죄 받아야 되고 우리 같은 서민은 벌써 엄청 벌 받았을 텐데 이러면서 뭔가 빼앗긴 불공정한 그런 마음이 올라오면서 굉장히 약자의 빼앗긴 아픔이 올라오니까 미워하게 되지, 많은 사람들이.
음, 음, 음,
그러니까 정치인들이 국민이 딴 걸 바라는 게 아니야. 공정하자고 하는 거야. 내가 백 분 모셔서 성냥만 분 자원봉사 그거 본인이 기꺼이 원해서 특권을 내려놓고 공정하게 국민의 종노릇 한다지만 우리 국민이 종노릇하게 내비두겠어? 오히려 이렇게 떠받드는 국민이야, 정치인을. 아이를 너무 떠받들면 버릇을 버리죠. 지금 그런 격이야, 정치인들이.
음,
뭐라고 국민 위해서 오만하게 그렇게 버르장머리 없이 자기들은 불체포 특권 뒤에 숨고 독재국가야? 불체포 특권이 왜 필요한데 지금 유신 시절이냐고 그런 거 뒤에 숨고 그 뒤에 숨어서 도둑질하고 세금 도둑질한 거 부끄럽지도 않나?
음,
국민 앞에서 너무 당당하게 불체포 특권으로 면책받고 있고 가짜뉴스 만들고도 면책특권 받고 있고 그런 불공정을 공정하게 만들어 달란 얘기야.
음,
대통령 옆에 있으면 갑질하지 못하도록 똑같이 해달란 얘기야. 근데 요번에 보니까 인요한 혁신위원장은 아니 불공정을 바꾸라니까 역차별로 역으로 불공정이 됐네? 대통령 측근에 있었다고 불출마하라 그러면 어떻게? 출마해서 건전하게 경쟁하라 이거지.
음. 그러니까 대통령을 사랑한다면 내려놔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경쟁해서 이길 수... 그렇지. 에이. 출마해서 경쟁해. 그냥 이길 수 있을까?
음,
똑같기를 원해요. 국민하고 똑같은 밥을 먹고 똑같이 생각하고 똑같이 재산을 늘릴 때 그 괴로움 느끼고.
음,
왜 공직자는 높은 분들은 재산이 일, 이 년 지나면 몇십억씩 왜 늘어 있는데 봉급 다 모아도 늘어난 재산보다 적대잖아. 다 모아도 그 모은 돈이. 그게 정상적이냐고. 비리를 저지르는 거 아니야. 그렇게 불공정하게 하니까 그거에 대해서 뭐라고 하는 거지. 국민이 똑같이 봉급 모아서 집 사는 어려움을 느끼면 체감하거든 몸으로. 아, 우리나라 이 집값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런 데서 고민이 나오는데 본인들은 특권 누리면서 턱턱 집도 사고 큰 차도 아무렇지 않게 사고 기름값 올라가도 기름값에 신경도 안 쓰고 사니까 국민의 아픔을 어떻게 느끼냐고.
음,
자기들이 똑같이 살아야 돼. 아무리 대단한 부자도 정치권에 들어가면 국민의 아픔을 느끼기 위해서 일부러라도 똑같이 살아야 되는 거거든.
음,
예전에 그런 기사 본 적 있어. 어떤 정치인이 딱지를 육백 개를 끊었대.
음,
교통 범칙금 딱지를. 그 딱지를 육백 개를 끊는다는 건 그 사람이 돈이 많아서 아무리 뭐 그거 얼마야 돈이. 그치? 근데 아무렇지 않게 낸 거야. 그거에 대해서 근심 걱정도 안 한 거야. 그게 잘못된 거지. 국민과 똑같은 마음으로 살고 있나를 봐야지.
음,
우리는 국민과 똑같이 살고 있는 정치인을 원해. 물가 올라가면 걱정하고 우리랑 똑같이. 그럼 어떻게든 거기서 잡으려는 마음이 나와. 버스비 오르면 그거 똑같이 걱정하고 같이 아파하고 같이 돈 모아서 집 사는 재미도 느끼고 어우 이거 집값이 올라서 그걸 못 사는 막 그 아픔도 느끼고 대출금 때문에 걱정 이런 걸 같이 느끼려면 똑같이 봉급을 받고 똑같은 상황에서 일만 달라야 되는 거야. 본인들은 국가 시책을 하고 그 이해충돌 안 되게 자기가 권력을 남용하지 않도록 그런 부서에 잘 배치돼서 그걸 못하면서 국민과 똑같이 해야 돼.
음.
양심에 부끄럽지 않게.
뭔가 국민과 공감대가 이루어져야 국민을 위한 정책을 할 텐데 자신들은 국민보다 더 위에서 특권을 누리고 있으니까.
응. 전혀 모르지. 봐봐. 국민은 일 년에 한 번 이십만 원짜리 뷔페 갈까 말까야.
그렇죠.
소고기 먹기가 힘들어. 한 번을 마음껏.
음,
나는 돈이 없는 사람이 아니야. 아주 아주 흙수저에서 태어나서 되게 가난했지만 지금 얼마든지 돈을 쓸 수 있는 입장이라고. 그래도 흙수저 때 그 마음이 있어서 내가 회식을 가끔씩 우리 아기들한테 시켜주긴 하지만 자주 시키거나 호화롭게 잘 안 해줘. 왜냐하면 맛있는 어떤 그런 밥도 하나 제대로 못 먹고 그런 국민이 아직도 있거든. 그치? 죄책감 안 느껴지나? 막 소고기 그런 거 비싼 걸 막 먹고 막 나 행복해? 그냥 행복하면 끝이야?
음,
동물이냐고. 우리 국민 중에는 아직도 아프게 사는 국민이 있는데. 그러니까 그렇게 먹는 거에 대해서 어느 부분은 그리고 어떤 거를 소비하고 할 때 이게 재활용이 되고 누군가 딴 사람이 또 소비하고 이럴 수 있는가, 그냥 함부로 낭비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생각을 하게 되는 게 옛날에 흙수저였고 또 우리 아기들이랑 같이 있으니까 우리 아기들은 사실 그렇게 돈을 많이 받지 않거든.
음.
그치? 생각을 하거든. 근데 그런 생각 없이 그냥 소고기를 뭐 한 번에 회식했는데 육백만 원어치 먹었대 막 이렇게 소비하고 그냥 배에 들어가면 끝나는 건데 그런 식으로 사니까 국민하고 이게 소통이 안 되는 거야. 국민의 뼈아픔을 못 느끼는 거야.
그래서 계속 엇박자가 나고 공감할 수 없는 정책들, 포퓰리즘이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야, 그렇지. 어.
야, 근데 나같이 그냥 공직이 아니야. 나는 예술가야. 그런 사람도 그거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은데 써, 어느 부분은. 근데 공직에 나가면 어떻게 해야 돼? 일체 내려놔야 돼, 모든 걸. 그리고 국민과 똑같이 살아봐야 체감한단 말이야. 그때 국민의 마음을 알고 국민의 마음이 보여. 근데 여당에서 국민의 마음이 안 보이는 건 자기들이 다른 세상에 살고 있으니까. 국민의 아픔을 모르고 마음을 모르니까 그걸 대통령한테 제대로 전달도 못하고, 대통령은 더 구중궁궐이야.
그렇
다 경호받으면서 다니는 사람이 어디 있어. 맨날 경호원 대동하고 다니면서 버스값을 알겠어. 술값 신경 쓰면서 술 먹겠어. 밥값을 신경 쓰겠어.
그래서 헤라님이 우리 주변에서 국회의원이나 정치인을 천거해야 된다는 게.
그렇지.
네.
그리고 자꾸 대통령 보고 밥값 신경 써서 쓰라고 하는 게 그런 문제야. 밥값을 신경 쓰는 모습을 보여줘야 돼.
음.
일반 가장들의 모습이지. 그렇잖아? 밥값 없어서 사 인 가족, 오 인 가족 외식할 때 그거 가장이 마음이 어떻겠어. 맛있는 거 먹게 해주고 싶은데. 아, 난 그 생각하면 너무 가슴이 아픈 거야.
음.
다른 건 다 괜찮은데 먹는 거에 대해서 차별받는 게 제일 서럽잖아. 다른 집 식구들은 호의호식 시켜준대. 우리 식구들은 그렇게 먹일 수밖에 없는 가장의 아픔이 있지.
네.
그치? 그런 걸 느껴야 되는 거야. 그래서 먹지 마라. 너희들도 월급으로 먹고 국민의 세금으로는 우리도 간소한 밥상. 이렇게 해야 국민이 이해받는 느낌인데 그런 걸 안 하고 할 짓은 다 하면서 세금은 탕진하면서 국민이 최고다. 국민이 옳다. 국민 국민해. 그리고 가슴으로 소통 안 해주네. 나와서 대국민 담화 한번 해달라니까 그게 어려운가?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야. 정치인들이 자기들끼리 모여서 여야가 국민이 심판했는데 야당은 여당 보고 너희들 우리한테 잘못했다. 국민이 그런 거야. 이렇게 얘기하고 여당은 그런 줄 알고 야당한테 굽신거리고 소통한다고. 자기들끼리. 자기들끼리만의 리그야. 우리나라에서 국민만 소외돼 있어. 지들끼리 잘 먹고 잘 살고 국민이 심판하면 그것도 자기들 아전 인수로 해석하고 그렇게 해. 국민을 철저하게 외면하면서 국민 국민 입으로 얘기하니까 화가 나는 거야, 국민이.
음.
국민의 아픔을 느낀다는 게 입으로 느끼는 게 아니고 머리로 이해하는 게 아니거든. 돈이 없다는 걸 머리로 이해하는 건 쉬워. 없는 걸 알아. 그것 때문에 울어봐야 될 거 아니야. 돈이 없어 걸어가 보고. 그걸 안 해보고 어떻게 이해하냐고. 나는 이재명 대표가 흙수저라 좋았거든, 예전에.
네.
근데 그분도 다 버렸어, 이제 그 아픔을. 아랫사람 아픔까지 다 버려서 아랫사람이 죽어나가는데도 그 권력이 좋아서. 그렇지 뭐. 법카로다 소고기 회초밥 같은 거 먹으니까 좋으시지. 옛날로 돌아가기 싫겠지. 평범한 서민으로. 그 사람도 오염돼 버렸어, 정치에 들어가서. 죄 지은 것보다 더 무서운 거야, 그게. 죄보다 더 무서운 게 그 아랫사람을 외면한 그 모습을 보면서 저 사람도 이미 우리 국민의 아픔, 자기를 그렇게 사랑하고 따른 그 사람의 아픔을 외면하고 싶나? 그러면서 국민의 아픔을 어떻게 이해해? 자기 따르던 그 아랫사람 수족 같은 사람의 죽음을 보고도 그걸 외면하고 모르겠다고 자기 살기 위해서 그런 사람이 입으로만 이해하나? 전부 정치인들이 입으로만 이해하고 입으로만 알고 입으로만 국민 국민해. 음, 그걸 우리 국민들은 알아야 돼요. 저들을 너무 버릇없이 가르쳤어. 그래서 내가 이렇게 뼈 때리는 소리를 자꾸 나와서 하는 거야. 저들이 국민 무서운 줄 알아야 돼. 눈치만 봐. 지금 선거 처리돼서 이렇게 눈치 보지? 이거 선거 끝나면 어떻게 될 것 같아?
바뀌어요. 다시. 오만해져. 혼내줘야 돼. 선거철에도 혼내주면 보통 때도 소리 내야 돼. 나 같은 유튜버가 많이 나와야 돼. 이재명 대표님 잘합니다. 우리 윤 대통령님 하늘에 빛나는 태양 이러는 유튜버들이 나와서 그러면 저 사람들은 자기 박수치는 유튜버만 보고 우리 잘하나 보다. 각자 극우 국자만 보면서 나 같은 사람이 나와줘야 돼. 그래서 국민들이 진짜 어떻게 생각하는지 뼈아프게 반성하고 겸허하게 굽혀야 되는 거야. 돈 벌고 싶으면 사업가를 해야지. 사업가가 잘 먹고 잘 살고 하는 거 보고 누가 뭐라고 해? 국민의 세금을 쓰는 사람은 그만큼 국민의 아픔과 함께 하려고 노력하고 그게 두려워할 줄 알아야 되는 거지. 근데 그거를 못 느끼는 그게 그게 수치야. 정치인의 수치야. 그걸 몰라. 근데 정치인의 수치가 얼마나 센지 국민하고 똑같이 살라고 하니까 그걸 못하고 늘 위에 있고 그게 당연하대. 조국 전 장관이 그래서 국민한테 몰매 맞은 거지. 법 적용도 달라야 된다고 느끼고 있고.
오히려 더 법 적용을 엄격하게 받아야 될 사람들이 그 정치인하고 나라의 지도자들 같은데 오히려 편법으로 빠져나가고 끝까지 자기 죄를 인정 안 하는 모습에서 참.
음. 왜 그러냐? 교육을 그렇게 받았거든. 어떤 식으로든 머리를 써서 남한테 뺏으면 우월한 사람. 남한테 뺏기면 등신이네 저거. 가끔 나는 예전에 그런 생각했어. 인생 살면서 내가 호구인가? 계속 뺏기고 살면서 내가 호구인가 봐. 내가 등신인가 봐. 나를 자학한 적이 있었어. 근데 그래서 어느 날 나도 머리 써서 뺏어봤어. 뺏어지더라고. 잠을 못 잤어 그 다음부터.
음.
아니 너무 괴롭고 내가 이렇게까지 해서 살아야 되나? 그래서 그 다음에 아 그냥 마음이 편한 게 최고야. 뺏기고 살자 그냥. 행복하고 편하려고 돈 벌고 출세하고 하는 건데 내가 이렇게 괴로우면서 그래서 그 다음부터 그냥 뺏겨줬어. 그러다 보니까 정도를 걷고 이렇게 살다 보니까 아, 내 뜻대로 되더라고. 내가 원하는 대로 되더라고. 그리고 이제는 국민의 무의식 깊은 곳까지 들어가서 내 뜻대로 되는 이 의식으로 국가에 소리를 내주면 국가도 내 뜻대로 되겠지. 언젠가는. 그래서 영채마을 수장으로 소리 내다 이제 예, 위대한 이슈 하면서 국가에 소리를 내서 한 십 년을 할 거예요. 십 년, 십오 년. 여러분 따라오면서 보면 내가 말한 대로 국가가 이렇게 변하는 걸 보게 될 거야. 계속 그 소리를 내주면서 가는데 저절로 정도를 걷는 사람이 가장 빠르고 가장 편하고 행복하면서 모든 일을 이룬다. 이걸 알려주려고 이슈를 하는 거야. 마음 공부를 안 배워서 뺏는 에고가 하니까 저렇게 된 거야. 정치인들이. 마음 공부가 들어가서 자기의 수치를 알아야 돼. 그렇게 뺏으려는. 엄마 아빠가 자식 새끼 입에 있던 사탕도 뺏어줘야 되는데 애들 먹고 있는 거 뺏어서 하려고 하는, 그리고 자기만 편안하려고 하는 그게 얼마나 수치인지를 뼈 때리게 알아야 돼요. 그래서 마음 공부가 국가 시책으로 들어가서 해야 되는데 국가 시책이 되려면 일단 이게 중요한지를 알아야 돼. 근데 아무도 중요한지 몰라. 어, 나보고 무당 법사라고 하면서 내 말을 안 듣는데 <laughs> 내가 계속 얘기하다 보면 오 년, 십 년 가면 안 들을 수가 없을 거야. 내가 가끔씩 예언도 한 번씩 하고 이렇게 될 거라 정세 분석도 하면서, 그리고 가끔 내 말을 듣고 이 구독자나 또는 정치인이 행동을 하면 어, 바뀌는 걸 보면서 그러면서 몸으로 맞구나 이거 알아가는 시간이 되게 길어요. 어, 한 십 년은 가야 아 어, 진짜 마음을 인정해야 돼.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하고 중요하다고 알 때 이게 국가 시책도 될 수 있는 거지. 단번에 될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 그리고 백 분 국회의원 모시는 것도 정말로 마음으로 그렇게 다 받아들이고 꺾고 국민의 소중한 아픔을 알고 겸허하게 낮아진 분이 요새 세상에 몇 분이나 될까? 다 돌아가셨어. 옛날에 순수하고 맑은 분은. 지금 서양 현대 교육이 들어와서 다 오염시켜서 지금 현재 사는 분들은 다 마음이 오염된 분들이야. 정화돼야 돼요. 그리고 그렇게 깨끗한 분도 그 자리만 가면 그래. 윤 대통령도 많이 변했어. 이재명 대표도 옛날하고 많이 달라졌어. 엄청 달라진 거야. 그 자리만 가면 자기들만의 리그야. 딱 닫고 국민 국민하고 국민을 이용해 먹고 그런 정치인은 심판하고 다 끌어내려야 되고 국민들이 그 정치인을 올바로 보는 의식의 눈을 떠야 되고 자기 자신의 삶을 바꿀 수 있는 의식의 눈, 마음의 눈을 떠야 돼요. 그것 때문에 위대한 이슈를 하고 있는 거죠.